네, 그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거리 많이 내는 거 많이들 희망하시는데요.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근데 우리가 이제 파워풀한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첫 번째는 사실 이제 클럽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야 돼요. 근데 이 클럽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려면 몸을 빠르게 그리고 또 정확하게 회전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뭔가 이제 쓰기는 쓰는데 정확하게 쓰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몰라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그 구독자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그 레슨을 좀 해드릴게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 때 몸을 제대로 못 써서 실수하는 가장 전형적인 패턴이 뭐냐면 올라갔다가 이렇게 치는 경우거든요. 많이 보셨죠? 일명 이제 배치기라고 많이 해요. 근데 실제로 프로들은 임팩트를 하고 이제 몸이 완전히 다 펴지는 순간이 이 팔로스루 구간에서 몸이 쫙 다 펴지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미리 배가 나가면서 이렇게 힘을 쓰게 되는데, 미리 힘을 쓰게 돼서 파워가 손실된다 생각하셔야 되고, 가장 그 정확한 동작은 제가 지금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백스윙이 올라가서 임팩트 하는 순간 힙이 왼쪽으로 충분히 돌아가 있고 상체 각도가 공 쪽으로 충분히 숙여져 있고 왼팔이 부드럽게 펴져 있고 오른손이 구부러져 있는 이런 모양으로 들어왔을 때 가장 힘 있는 기본 임팩트 자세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배치기를 하게 되면 오른팔, 몸 다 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파워를 손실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리가 안 나는데, 이거를 위해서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게 뭐냐면 어드레스를 진짜 잘 쓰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준비 자세에서 공하고 멀리 서 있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올라가서 힙을 막 돌려서 정확하게 쳐야 된다는 건 알고는 계시지만, 그거를 표현하려고 해도 공 앞에서 실제 안 되고 찍어보면 계속 이렇게 치고 있는 게 멀리 서서 임팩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을 맞추기 위해서 몸이 앞으로 나가고 손이 뻗어지는 이런 동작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파워풀한 스윙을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정확한 어드레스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요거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요 겨드랑이 안쪽에서 내린 선이 무릎 끝선을 지나서 이렇게 발등에 지금 굉장히 잘 서 계시거든요. 네, 정확하게 쓰게 되면 요 기준선이 꼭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뒤로 이렇게 가버리면 요 선이 무릎 중간쯤 통과해서 뭐 이렇게 발목 근처로 떨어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아니면 너무 의식해서 앞으로 서게 되면 이게 발가락 앞에 떨어지고, 이러면 정확하게 균형을 잡고 앞뒤 간격을 맞춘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서 쓰시면 도움이 되니까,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또 체크도 해보세요.
아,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잘 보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요런 샷. 네, 몸이 안 풀린 것도 있지만 이렇게 당겨지거나 이제 샷이 왼쪽으로 가면 지금 똑같은 위치에서 뭐 손에 뭐 이렇게 보상 동작 이런 걸로 공은 충분히 가운데는 쳐내실 거예요. 우리 이제 어드레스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볼하고 앞뒤 위아래 간격이에요.
네네.
왜 우리가 그 모든 지금 스윙의 용어가 있잖아요. 뭐 백스윙이라는 용어도 있고, 뭐 어드레스라는 용어도 있고, 뭐 셋업이라는 용어도 있고, 뭐 별의별 용어들이 다 있는데 그게 사실 그냥 붙여진 게 절대 아니거든요. 준비 자세에서 가장 많이 쓰여지는 용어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어드레스 또는 이제 셋업이라는 건데, 저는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사실 어드레스거든요.
네.
말 그대로 주소예요, 주소.
네네.
무슨 주소냐면 위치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클럽이 올라갔다가 다시 원위치로 되돌아오는 주소에 서 있는 거를 어드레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채를 공 뒤에 정확하게 놓으셔야 되세요. 정확하게 놓는다는 건 뭐냐면 클럽 and sweet spot이 있잖아요. 왜냐면 sweet spot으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 놓으셔야 되세요. 근데 대표님 보니까 이렇게 놓고 치시더라고요.
예, 약간 생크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예. 네, 뭐 이제 그 생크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내치는 것 때문에 다 여기 맞는 거예요. 네, 너무 안에서 바깥으로 몸을 이렇게 써버리니까. 그래서 특히 짧은 채 칠 때 공간이 더 적어서 여기 맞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처럼 다 해결하려고 하세요. 멀리 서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더 가까이 서서 해결하셔야지 더 현명한 방법이에요. 어찌됐건 이 공 뒤에 sweet spot을 정확하게 놓으셔야 되세요. 첫 번째 원칙이. 그리고 채를 또 정면에서 이쪽에서 봤을 때 요 리딩 엣지가 들리거나 뭐 요 trailing edge 뒤쪽이 들리는 게 아니고 요 채 바닥에 그 딱 정 가운데 그냥 sweet spot 아래가 이렇게 평평한 지면에 그대로 놓여지는 걸 기본 원칙으로 하셔야 되세요. 왜냐면 클럽이라는 거는 요렇게 해서 맞았을 때 가장 정확한 성능이 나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놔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놔주시는 게 일 번 원칙이고요. 클럽 sweet spot을 공 뒤에 정확하게 놓고 그 다음에 발 앞쪽에 체중을 느끼면서 최대한 다가서고 최대한 일어나서 쓰시는 게 기본 원칙이에요. 그리고 나서 스탠스 폭을 취하고 거기서 약간 미세 조정을 해서 정확하게 쓰셔야 되고요. 프로들이 마지막에 하는 행동 잘 보시면 여기서 클럽을 들었다 놨다 해요. 네, 발을 움직이고 손목을 흔들면서 waggle도 하면서 들었다 놨다 하는데 이게 뭐냐면 위치가 잘못돼 있으면 클럽이 여기 안 떨어져요. 실제로는 이 위치가 아니고 이쯤에 있는 공을 치기 좋은 데 서가지고 이 공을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네, 이해되세요?
네.
근데 이 위치를 계속 고수해서 연습하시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올라갔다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몸을 이렇게 뒤로 돌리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서 클럽을 안으로 가져오는 동작을 이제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제 아까 얘기 드린 대로 몸을 쓰기 시작하니까 훨씬 더 파워풀하고 또 정확하게 맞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아, 밸런스 살짝 앞에다 두고 오케이. 음. 아마 쓰시던 클럽보다는 좀 무겁고 강하실 텐데 그래도 잘 치세요, 역시. 네.
아, 이게 자빠지는데요?
음.
이렇게.
일단 어드레스에 한번 중점을 둬보시죠. 발 앞쪽에 체중을 싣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다가선 느낌으로. 네. 음. 지금 보시면 여기 오른발에 체중이 나오면서 약간 릴리즈가 빨라서 약간 왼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어드레스는 지금 잘 쓰고 계세요. 음.
그러면 자, 이제 엄청 열고 쳤거든요.
음. 오케이. 제일 잘 맞았네요.
이백 미터 짤.
<laughs>
<laughs> 이백 미터 짤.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느낌 생각하고 칠게요, 프로님.
네. 자, 박상희 대표님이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바로 유튜브인데요. 저도 오늘 출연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앞으로 최고의 프로를 찾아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